안녕하세요, MORI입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의 가장 큰 과제 중 하나인 실생활 사용성에 대해 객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흥미로운 기술을 가진 프로젝트는 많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젝트는 얼마나 될까요? 오늘 우리는 조금 다른 접근 방식을 택해 프로젝트를 탐구해 볼 것입니다. 바로 Paycoin, ticker 피아이씨입니다. 피씨아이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기존 유통기업과의 통합에 크게 집중해왔으며 이들의 이야기는 기존 핀테크 기업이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지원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흥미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페이코인의 기술, 그 배후에 있는 회사, 그리고 현재의 채택 수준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언제나처럼 이 영상의 목적은 이 분야의 프로젝트들이 어떤 다양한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지 배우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일 부 Paycoin이란 무엇일까? 개요. 그렇다면 Paycoin이란 무엇일까요? 핵심적으로 Paycoin은 결제수단으로 가능하도록 설계된 디지털 자산, 자산입니다. 개발팀인 페이프로토콜의 목표는 디지털 결제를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전통적인 결제 시스템은 은행, 카드사 등 여러 중개사를 거칩니다. 이는 가맹점에게 수수료를 발생시키고 정산에 며칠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Paycoin 프로토콜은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여 보다 직접적인 결제 경로를 만들어 이 과정을 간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통해 가맹점의 거래 비용을 낮추고 자금을 더 빨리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을 내세웁니다. 기술적으로 Paycoin은 Klaytn 블록체인 위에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는 주목할 만한 선택인데 Klaytn은 한국의 인터넷 기업 카카오가 지원하는 걸로 잘 알려진 퍼블릭 블록체인이기 때문입니다. Klaytn은 대량의 결제 transaction을 처리해야 하는 모든 네트워크의 중요한 기능성인 고성능과 확장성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따라서 본질적인 Paycoin은 강력한 블록체인 위에서 운영되는 개 제중심의 암호화폐입니다. 하지만 기술은 퍼, 퍼즐의 한 조각에 불과합니다. 누가 만들었는지를 보면 이야기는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이 부 코인 뒤의 회사 다날. 모든 프로젝트를 평가할 때 중요한 요소는 팀과 그 배경입니다. Paycoin은 다날이라는 회사에 의해 만들어지고 운영됩니다. 참고로 다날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설립된 한국의 주요 상장 결제 대행사입니다. 핀테크 분야, 특히 휴대폰 결제를 개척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날과 같은 기존 기업의 참여는 중요한 차별화 요소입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많은 암호화폐 프로젝트와 달리 Paycoin은 이미 다음과 같은 자산을 보유한 조직 내에서 개발되었습니다. 기존 비즈니스 관계, 수십 년간 쌓아온 가맹점 및 소매업체와의 파트너십, 규제 경험, 규제된 금융 환경 내에서 운영해온 오랜 역사, 기술 인프라, 이미 확립된 결제 처리 시스템. 이러한 배경은 Paycoin이 어떻게 실상, 실생활 통합이라는 특정 전략을 그렇게 빨리 구축할 수 있었는지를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기존 핀테크 기업이 블록체인 기술을 수용한 하나의 사, 사례 연구입니다.
삼 부 채택 및 사용 사례 분석. 이것이 Paycoin 프로젝트의 가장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이들의 전략은 다날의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판매 시점 피오에스에서 피씨아이가 사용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공식 정보에 따르면 모바일 앱인 페이프로토콜 월렛은 한국 전역에 십만 개가 넘는 것으로 알려진 다수의 소매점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가맹점 목록에는 잘 알려진 국내 브랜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세븐일레븐, 도미노피자, KFC, 그리고 국내 최대 영화관 체인인 CGV와 같은 곳에서 피씨아이를 사용하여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 고객이 모바일 앱으로 바코드를 스캔하여 거래가 처리되도록 간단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수준의 통합은 암호화폐가 일상적인 상업 거래에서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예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주목할 만합니다. 이는 미래 사용에 대한 예상이 아니라 주요 시장에서 이미 구현된 것에 대한 보고입니다. 사 부 공식적인 미래 로드맵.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페이프로토콜 팀은 확장에 초점을 둔 로드맵을 제시했습니다. 그들의 명시된 목표는 한국에서의 초기 성장을 넘어 글로벌 결제 프로토콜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전략은 모바일 사용률을 높이고 디지털 금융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동남아시아에 초점을 맞추어 새로운 지역을 목표로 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또한 팀은 생태계 내에서 PCI 토큰의 유용성을 확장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로드맵에서 보상을 위한 staking 같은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와 추가 통합 및 국경 간 결제 같은 분야에서 응용 프로그램 탐색이 언급되었습니다. 팀의 목표는 앱을 단순한 결제 지갑에서보다 포괄적인 디지털 금융 플랫폼으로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글로벌 확장과 유틸리티 성장의 성공 여부는 그들의 실행력과 시장, 시장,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오 부 최종 분석 및 마무리. 오늘의 분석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Paycoin, 즉 피씨아이는 흥미로운 사례 연구를 제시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처음부터 모회사인 다날의 신뢰도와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기업 간 통합 전략을 우선시했습니다. 이들의 초점은 투기적인 과대광고보다는 특정 시장 내에서 실질적인 유용성을 구축하는 데 있습니다. 그 결과 일상적인 소매 환경에서 문서화된 사, <clears throat> 사용 사례를 갖춘 작동하는 제품이 탄생했습니다. 모든 프로젝트와 마찬가지로 미래는 보장되지 않습니다. 글로벌 확장 성공 여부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새로운 파트너십을 형성하며 혼잡한 결제 시장에서 경쟁하는 능력에 달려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는 암호화폐 채택의 한 가지 장점, 잠재적인 경로, 즉 기존 인프라와 실제 비즈니스 관계를 기반으로 구축된 경로와 강력한 예시가 됩니다. 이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음 내 금융, 다음 내용은 금융 조언이 아닙니다. 저는 금융 전문가가 아니며 이 콘텐츠는 오직 교육 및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제작되었고 공개적으로 이용하는 이용 가능한 정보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 영상을 보거나 듣고 어떠한 금융 결정도 내려서는 안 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크며 상당한 위험을 수반합니다. 투자금 전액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과거의 성과, 기존 파트너십, 또한 프로젝트의 로드맵이 미래의 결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는 항상 직접 철저한 조사를 하시고 자격을 갖춘 독립적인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여러분들 재정 상황은 각자 다르므로 자신에게 맞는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시청해주시고 책임감 있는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저 MORI를 응원해주세요. Paycoin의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영상 설명란에 제 트위터와 텔레그램 링크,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Paycoin 프로젝트의 공식 링크도 남겨두었으니 더 깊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항상 호기심을 잃지 마시고 안전하게 지내세요.